네, 오늘 화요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록되기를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사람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세상이 자신의 지혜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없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보이는 말씀 선포를 통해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유대 사람은 표적을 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것이 유대 사람에게는 마음에 걸리는 일이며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이든 그리스 사람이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연약함이 사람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네, 묵상하기를 볼까요? 이성과 논리를 추구하는 요즘 세상의 십자가의 복음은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으로 보입니다. 철학과 수사학 같은 학문이 인정받던 당시 고린도의 문화 속에서도 십자가 복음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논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사람들조차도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 어, 죽인 죄인 예수가 구원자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인정하든 하지 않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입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사실을 믿고 전하는 것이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가 어리석다 하는 그 진리를 믿고 붙들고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이해하지 못해도 이 복음을 전할 때 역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여기서 이야기했듯이 철학과 수사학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그것들, 그것들을 듣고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데 어, 우리가 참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참으로 어려운 것을 매 순간 느끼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본문 말씀에서 보면 어, 본문 말씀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연약함이 사람보다 더 강하기 때문이다 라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은요, 우리의 시선으로 판단하기에는 정말 어리석어 보이고 정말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이 복음이란 엄청난 능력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게 이 복음이 참 진리요, 여기를 따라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있을 때 깨달아 알게 되는 것처럼 어, 이 지혜는 쉽게 얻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복음의 능력을 따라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꼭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철학이나 수사학이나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기타 학문들을 사람들은 잘 따라가지만 이 복음의 능력을 잘 따라가지 않는 이유는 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에 붙들려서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그리고 그 앞에 하나님, 내가 그 복음의 능력을 소유하며 그 복음을 따라서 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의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드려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 엄청난 지혜들, 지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 그 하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이 복음의 능력을 깊이 묵상하며 복음으로부터 어, 나오는 그 하나님의 참 진리로 또 지혜로 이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